FC 목포의 맞대결 경주 시민운동장에서 펼쳐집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정시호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제 20라운드가 시작이 될 텐데 선수들이 휴식기 이후에 다시 한번 출발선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서보원 감독이 이끌고 있고요. 이준희 골키퍼, 장효강, 이종현, 서승우, 이석현, 성우영, 김다원, 빅토르, 양정훈, 문승원, 까밀로 선수 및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김명곤 감독 대행이 이끌고 있습니다. 박성수 골키퍼, 이규석, 이지석, 이정문, 강태규, 임대준, 이상원, 김정현, 안경찬, 이기준, 서두엽 선수입니다.
지금 네.
이제 5시 정각이 됐기 때문에 곧 시작하겠죠. 전반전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이 경주한수원, 오른쪽에 FC 목포입니다. 성우영 선수가 던져주었고요. 가운데로 붙여놓습니다. 까밀로 잘 잡아놨습니다.
까밀로, 잘 내줬어요.
내주었고 빅토르 주고 갑니다.
그리고 있어요!
골대! 이게 골대를 강타합니다.
야, 지금 너무나 절묘했던 중거리 슈팅 정말 잘 찼거든요.
네,
야, 근데 이게 옆골대를 맞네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까밀로, 빅토르, 그리고 김다원까지.
김다원이죠. 야, 김다원 정말 킥 좋은 선수인데 잘 찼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박성수 선수도 공을 아예 못 건드렸어요.
아,
목포는 단순한 크로스 작업보다는 조금 더 세밀한 패스를 통해서 득점을 만들어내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오른발 골키퍼에게 약하게 흘러갔습니다. 이준희 골키퍼가 막기에는 어려움이 없었던 슈팅이었습니다.
오히려 이런 장면들이 조금 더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죠.
그렇죠. 이정문의 오른발이었는데.
네, 측면에서 올라간 쪽 측면을 쭉 뛰어가면서 성호영이 그렇게 공을 또 내줄 수도 있고요.
그렇죠. 이번에 비켜주었습니다. 김다원이 올려주었어요.
아, 크로스를 선택했어요.
헤더!
이거!
골대! 다시 한번!
기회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부심의 기가 올라가 있습니다.
와, 지금은 까밀로 선수의 상황에서 기가 올라간 걸까요? 일단은 여기서 헤더가 너무 좋았거든요.
아, 여기서는 완벽한 헤더. 잘 막았고요, 박성수도요.
그렇죠.
그 이후에 빅토르의 위치에 관한 이야기였던 것 같은데,
아, 네. 제가 봤을 땐 빅토르의 위치에 관한 것 같아요.
네, 아, 오프사이드로서 이 골이 취소가 됐습니다.
아,
아, 경주 입장에서는 정말 이 선취골 기회가 오랜만에 찾아왔었는데, 아, 여기서 오프사이드가 이 기회를 가로막네요.
네. 오, 있어요.
까밀로! 까밀로!
그리고
박성수! 박성수가 막아줍니다.
야, 지금은 까밀로 너무나 좋은 돌파에 좋은 마무리까지 보여줬거든요.
그렇죠.
야, 그런데 이거를 박성수가 또 막아내네요.
아, 여기서 도전이 완벽하게 들어갔고, 야, 네, 아, 박성수가 정말 완벽한 선방을 보여줬습니다.
네. 야, 골대까지 잘 노렸는데. 아, 오늘 외국인 선수 두 명이 너무나 지금 폼 모두 지난해에도 한국에서 뛰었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적응에 또 그게 있죠.
그렇죠. 아하, 뒤쪽으로 흘러왔고요.
기회 있어요!
내줍니다. 마무리! 그리고 벗어났어요.
와!
다시 한번 코너킥으로 이어갑니다.
아, 이번에도 골문 안쪽으로 들어가진 않았던 문승원의 슈팅이었습니다.
야, 지금 너무 지금도 크로스 올리는 과정에서 미끄러졌네요, 김다원.
네, 그리고 여기서
그러면서 크로스가 부정확했고 흐른 공이 이제 문승원에게. 아, 문승원도 득점 찬스를 노려는 보고 있는. 또 끊어냈죠.
수비에게 걸렸어요. 그리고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경주입니다. 김다원 내줬고 빅토르 달립니다.
오, 빅토르예요.
빅토르 이겨냈습니다.
빅토르 달려요.
빅토르
빅토르!
막았어요. 박성수 정면으로 향했던 빅토르의 슈팅이었습니다.
아, 오늘 계속해서 슈팅에 박성수 정면으로 향하네요.
네, 아, 이 슈팅이 조금 더 구석구석을 찔러야 되는데 아, 박성수 골키퍼가 이런 공은 쉽게 막을 수가 있죠.
그렇죠. 아, 그런데 오늘 물론 슈팅은 아쉽지만 빅토르와 까밀로 이렇게 침투하는 움직임이 계속 뚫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규석 선수가 어쨌든 어깨 싸움으로 간주했던 것 같습니다.
네.
주심은요. 돌려서 올려놓습니다. 헤더!
뒤에 있어요!
이번에도 정면이에요. 아, 박성수의 정면으로 다시 한번 향했던 까밀로의 헤더였습니다.
아, 지금도 짧게 내주고 곧바로 크로스까지 새로운 세트피스 전술을 들고 나왔는데 이것도 막혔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계속해서 박성수가 목포의 골문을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laughs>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아, 네.
내줬고요.
<laughs> 좋아요!
찔러 넣었습니다. 연결됐고요.
있어요!
이기준!
그리고 와!
이번에는 이기준의 슈팅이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이런 장면들이 기준이 돼야 됩니다.
그렇죠. 스탠다드리.
네, 아, 정말 좋아요, 움직임이.
네. 그렇습니다. 오른발 슈팅을 잘 때려봤습니다만 이준희 골키퍼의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네, 지금 이종현 선수를 확실히 반칙 아니죠?
습니다만 반칙은 아니었습니다. 빅토르 내줬고 김다원이 끌고 올라갑니다. 찔러 넣었습니다. 빅토르 잡아놓고 왼발!
빅토르 직접 마무리하나요? 와!
빅토르 왼발! 여기서도 구석에 꽂힙니다. 경주 1대0.
야, 결국 빅토르가 하나 해내네요.
네.
빅토르 정말 이 왼발이 <laughs> 와, 이 구석에 제대로 꽂히면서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어마어마합니다. 빅토르. 이 경주에서의 도전기가 오늘 경기에서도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아, 시즌 6번째 득점 만들어내면서 팀의 선제골까지 선물한 빅토르.
그렇죠.
야, 그리고 빅토르 무릎을 꿇으면서 아, 네.
아, 기도를 하네요. 예. 이 빅토르 선수가 어쨌든 오늘 경기에서 여러 차례 슈팅을 날려봤습니다만 번번이 골키퍼 정면이었거든요.
그쵸. 아, 이번에는 제대로 맘먹고 쐈어요.
네, 이번에는 박성수 골키퍼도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아, 확실히 이런 게 바로 외국인 선수에게 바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외국인 선수들이 이렇게 하나씩은 해줘야지 또 팀이 상승가도를 달릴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경주가 이렇게 1대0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있는 장면이었죠.
그렇습니다. 이 유니폼이 요즘 탄성이 좋아서 좀처럼 찢어지지 않는데, 네, 이번에는 좀 강하게 잡아당기면서 유니폼이 찢어졌고요.
찢어지지 않죠. 잘 안 찢어져요.
여기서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경주한수원과 FC 목포의 20라운드 맞대결 전반전은 빅토르의 득점이 나오면서 경주한수원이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전반 초반 아무래도 목포가 이 점유율을 유지를 하면서 경주한수원을 두드려봤지만 결과적으로 득점하지 못했고요. 자연스럽게 전반 한 15분 이후부터는 경주한수원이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그렇죠.
직접 와가지고 경기를 보고 있는데 이렇게 된 거는 아마 부상일 가능성도 있겠죠.
그렇습니다. 양팀의 후반전 진영 바꿔서 출발합니다. 화면 왼쪽이 목포, 오른쪽이 경주. 임대준 올려줬고요.
그리고
그리고 머리에! 하지만 이준희 골키퍼가 품에 안았습니다.
야, 지금 잘 넘겨줬었는데 임대준이
네.
여기서 지금 전성수의 머리를 맞고 튕겨나왔네요.
그렇죠. 양팀 33번 간의 맞대결이었는데, 예.
네, 3-3 더비.
<laughs> 네. 전성수 선수의 몸에 맞고 조금이나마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기 위해서 이번에 왼쪽.
네. 장용왕 왼발 좋죠.
그렇습니다. 떨궈 놨고 오른발!
그리고
전성수의 마무리였습니다. 하지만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던 이번 슈팅이었고, 박성수 골키퍼가 막기에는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이번엔 또 성수 더비였네요.
네, 그러네요.
전성수와 박성수. 예.
두 선수 성수동 자주 갈까요?
경기 보겠습니다.
침착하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우, 잘 돌았어요, 임대준.
임대준이고요. 찔러 넣었습니다.
오!
연결됐어요. 터치가 길었습니다.
아, 지금 패스 너무 좋았는데 여기서 안경찬의 볼터치가 너무 아쉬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 임대준의 돌아서는 움직임 그리고 패스까지 완벽했는데, 여기서 이 안경찬의 발에 정확하게 맞지 않았네요.
네. 여기서 안경찬이 확실하게 잡아뒀으면 동점골이 나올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직 있어요, 기회.
빅토리
빅토르 무서워요.
내주고 올라갑니다. 다시 한번 빅토리, 빅토리 벗어났어요.
빅토르!
빅토르의 슈팅 시도가 약간 오른쪽으로 흘러나갑니다. 여기서 원투 패스가 잘 이어졌고요.
네, 지금도 그대로 때려봤는데
아하, 네. 이 그라운드에 좀 영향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빅토르도 좀 아쉬워해요.
네, 맞습니다. 길게 던져줬는데 빠르게 끊어냈습니다.
또 국관우예요!
국관우! 이렇게 본인의 클래스를 증명합니다. 넘버 7 국관우입니다.
아, 국관우 결국 자기가 혼자 하나요.
네. 그리고 목도리 도마뱀 세리머니였을까요? 예.
네.
뭔가 독특한 세리머니가 나왔는데, 와, 대단하네요.
확실히 국관우 선수가 본인의 클래스를 입증을 했습니다.
그렇죠.
이 장면 직전에도 직접 드리블 돌파를 하면서 뚫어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국관우 지금도 직접 드리블 이후 이 안쪽을 이용을 하면서 아, 추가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대단한 득점이 나왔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 본인이 만들어냈다고 해도 될 정도로 꽤나 거리가 있었거든요.
와, 그렇죠.
자, 국관우 선수가 확실히 본인의 존재감을 드러내면서 K3 데뷔전을 성공적으로 시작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경주가 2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아, 경주가 이 선수를 투입한 이유를 상황이기 때문에 안정감 있게 운영을 해야겠죠.
네. 이번에도 국관우 패스예요.
내줬고요. 빅토르 잡고 꺾어줍니다.
오, 있어요!
막았어요. 박성수. 더 이상의 실점은 허용하지 않습니다.
야, 이번에도 전성수 슈팅을 박성수가 막았어요.
그렇습니다. 이 패스가 너무 좋았거든요.
네, 아, 여기서도 전성수가 세게 때리기보다는 안정적으로 좀 정확하게 넣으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박성수 쪽으로 향하면서 아쉽게 득점까지 연결하지 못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끊어내면서 올라가죠.
역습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장효강 직접 때리나요? 장효강이에요!
장효강 벗어났어요.
와! 와, 지금도 장효강이 오른발로 때려봤는데 이 선수가 왼발뿐만이 아니라 오른발도 잘 쓰거든요.
네. 그렇죠.
야, 지금 너무나 아쉽게 빗나갔습니다.
사실 이번엔 FC 목포의 선수들이 너무 거리를 내주긴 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장효강 선수가 좀 슈팅을 때려봤고요.
아, 이번에도 아, 박성수예요.
네.
근데 지금 박성수 선수가 오른쪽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장지성 올라왔습니다. 밀어냈고요. 흘러나온 거 국관우 잡고 국관우 골대!
또 국관우예요. 국관우예요! 와!
국관우가 모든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국관우 오늘 자신감이 넘칩니다.
네. 다시 한번 경주가 공격으로 이어갑니다. 성호영, 국관우 이번엔 패스미스. 하지만 스로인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아, 국관우 선수가 이번에 왼발 득점을 좀 노려봤을까요?
네.
마음 먹고 때려봤는데 이게 골대에 맞네요.
그렇습니다. 입단을 했었어요.
네.
당시 경쟁률이 450대 1이었는데 일단
정확하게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와, 지금 또 절묘했던 장면 하나 나왔죠.
네. 아, 까밀로를 향해서 올라왔었던 이 장지성의 크로스로 보였는데, 아, 까밀로의 슈팅이 어쨌든 수비에게 막히고 말았습니다.
네.
좋은 수비 보여줬어요.
아, 까밀로도 오늘 여기 좋은 임대준이기 때문에 잘 올려줄 것 같습니다. 오!
올라왔습니다. 벗어납니다. 이 헤더가 왼쪽으로 살짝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야, 지금 임대준의 크로스 그리고 헤더까지 정말 좋았는데 야, 이게 골문으로 향하지 못했네요.
네. 아, 정말 아쉬웠던 이준석 선수였나요?
네, 아,
아마 한 번의 기회 정도는 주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목포에게요.
그렇죠. 여기서 올라가야겠죠.
일단은 주심이 시계를 확인은 했습니다. 헤더
연결이 지금 아하, 네.
끊었고요. 걷어냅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경주한수원과 FC 목포의 2025 K3 League 20라운드 경기, 빅토르와 국관호의 득점이 나오면서 경주가 2대0으로 목포를 제압합니다.